불필요하신가요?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시간이 됐군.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시작합니다. 훌륭하군요.
명령만 내리십시오.
불필요하신가요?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불필요하신가요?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한번 해보지.
준비됐습니다.
부속 건물 업그레이드 완성. 업그레이드 완료. 부속 건물 완성.
업그레이드 완료.
안전띠 채우세요.
건물 완성.
안전띠 꽉 매라고 친구들.
붙어볼까요, 송이? 여기는 지미. 재미있겠군.
시간이 됐군.
아, 좋아. 갑니다. 명령만 내리십시오. 아, 좋아.
명령을 내려주시겠습니까?
명령만 내리십시오.
명령을 내려주시겠습니까?
재미있겠군. 명령만 내리십시오.
골리앗 가도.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목표 위치는? 명령을 내려주시겠습니까?
골리앗 가도. 골리앗 가도.
목표 위치는?
골리앗 가도.
아주 잘 들립니다.
여기는 레이너.
출격 대기 중.
명령을 기다린다.
골리앗 가도.
대기 중. 이루어진 것이다. 대기 중. 교신 시작.
뭐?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교신 시작. 이루어질 것이다. 키로스.
골리앗 가도. 골리앗 가도.
레이스 출격 대기 중. 준비됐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명령을 기다린다. 코코라.
레이스 출격 대기 중.
업그레이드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명령을 기다린다.
골리앗 가도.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레이스 출격 대기 중.
위치 확인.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기다린다. 중간 위치 확인. 코코라. 위치 확인. 이루어질 것이다.
레이스 출격 대기 중.
목표 위치는?
확인 완료.
아, 좋아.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준비됐습니다.
본부 지시 바랍니다.
레이스 출격 대기 중.
듣고 있습니다.
레이스 출격 대기 중.
확인 완료.
목표 위치는?
대기 중. 교신 시작. 이루어질 것이다.
레이스 출격 대기 중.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이루어질 것이다.
골리앗 가도.
명령을 기다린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골리앗 가도.
레이스 출격 대기 중. 레이스 출격 대기 중.
골리앗 가도.
교신 시작.
골리앗 가도.
중간
내가 한가해 보이나?
골리앗 가도.
코코라. 키로스.
본부 지시 바랍니다.
확인했다 본부.
확인 완료.
듣고 있습니다. 안전띠 채우세요. 본부 지시 바랍니다. 목표 위치는 아주 잘 들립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골리앗 가도.
레이스 출격 대기 중.
아, 반갑습니다.
골리앗 가도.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준비 완료.
흔들릴 테니 꽉 잡으세요.
골리앗 가도.
업그레이드 업그레이드 완료. 완료.
레이스 출격 대기 중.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위치 확인.
훌륭한 결정이야.
위치 확인.
응?
위치 확인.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흔들릴 테니 꽉 잡으세요.
레이스 출격 대기 중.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교신 시작. 명령을 기다린다.
안전띠 채우세요.
레이스 출격 대기 중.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흔들릴 테니 꽉 잡으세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훌륭한 결정이야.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내가 한가해 보이나?
아군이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그래, 알겠. 시간이 돼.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위치 확인. 교신 시작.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레이스 출격 대기 중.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교신 시작. 중간. 명령을 기다린다. 교신 시작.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레이스 출격 대기 중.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수송 중입니다.
대기 중. 교신 시작.
레이스 출격 대기 중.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레이스 출격 대기.